여러분 혹시 아세요? 강아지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보호자에게 실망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작은 신호조차 눈치를 못 채고 그냥 지나쳐 버리죠. 계속 이런 실망이 반복되면 강아지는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되고 보호자와의 유대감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가 실망하는 순간들을 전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루크아빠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이 강아지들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사랑한다고 생각한 행동이 오히려 불안을 키우고 신뢰를 무너뜨린다면 그만큼 안타까운 일도 없겠죠. 강아지를 실망시키는 행동 열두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관성 없는 안돼 사용. 하루에 강아지에게 안돼 라는 말을 몇 번 하시나요? 아마 셀 수도 없을 겁니다. 그만큼 많은 보호자님들이 사용하는 단어죠. 보통 안돼라고 할 때 보호자의 표정이나 말투가 엄격해지잖아요. 강아지는 보호자의 표정, 톤, 행동 패턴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바로 불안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안 돼라는 신호가 쌓일수록 무엇을 해야 하는지 보다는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만 배우게 돼요. 이 과정에서 강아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행동의 폭이 좁아지고 결국 무기력이나 반항으로 이어지게 되죠. 실제로 교육 현장에서도 안 돼를 과도하게 쓰는 보호자들의 강아지는 문제 행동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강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아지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만 전달받기 때문이죠. 안 돼라는 말보다는 원하는 행동을 유도하고 그 순간을 보상해주는 방식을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거부신호를 못 알아챔. 강아지는 말을 할 수 없지만 몸짓으로 대화를 합니다. 카밍 시그널이라고 하죠. 거부신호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어요. 하품, 코핥기, 시선 피하기, 몸떨기 등 이런 신호들은 잠깐 쉬자는 거부 표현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하던 행동을 계속한다면 결국 으르렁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여기서 문제는 이 으르렁거리는 행동을 또 혼내게 된다면 강아지는 앞으로 경고 단계인 으르렁을 생략하고 바로 입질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강아지의 거부 신호를 확실하게 기억해두고 하품, 코핥기, 시선 피하기, 몸떨기 등의 행동을 보인다면 즉시 하던 행동을 멈추고 자리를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귀찮다고 밀어내기. 강아지가 무릎에 올라오거나 보호자를 핥을 때 지금 귀찮아 라는 이유로 밀어내면 강아지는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거절이 반복되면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실제로 보호자 상담을 하다 보면 애정을 자주 거부당한 아이들이 유독 보호자에게 다가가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거절당하는 것보다 아예 다가가지 않는 게 낫다는 회피 행동을 학습해버린 걸 수도 있고, 우리 보호자는 이런 행동을 싫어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애정 표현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순간들의 누적에서 만들어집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너무 거절만 하지 말고 조금은 받아주는 게 강아지 정서에 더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냄새 맡을 시간을 빼앗기. 강아지와 산책을 어떻게 하시나요? 산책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후각 탐색입니다. 강아지에게 냄새는 우리에게 스마트폰 뉴스 피드 같은 거예요. 새로운 글이 올라왔는지, 누가 다녀갔는지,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전부 냄새로 확인하죠. 그런데 보호자가 빨리 가자라며 리드줄을 잡아당기면 강아지는 좌절감을 느낄 수 있어요. 후각 탐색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뇌의 세로토닌을 높여 감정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후각 탐색을 충분히 한 강아지들은 계속 뛰어다니는 산책을 할 때보다도 집에 돌아와 훨씬 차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따라서 산책할 때 오 분이라도 냄새 맡는 구간을 열어주면 강아지는 큰 안정감을 얻고 귀가 후에도 평온함을 유지할 겁니다. 다섯 번째, 억지로 껴안는 순간. 사람은 포옹을 애정 표현으로 생각하지만 강아지에게는 억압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깨나 목을 감싸는 행동은 지배 신호로 해석되기 때문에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긴장하게 돼요. 강아지를 껴안으려 할 때 뒷걸음질을 치거나 눈을 피한다면 이건 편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계속해서 억지로 강아지를 안게 되면 결국 스트레스로 이어지게 되고 위협이나 지배로 받아들일 거예요. 포옹 대신 부드럽게 머리나 등을 쓰다듬어 주는 것이 훨씬 긍정적인 방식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스킨십이나 안아주는 행동은 퍼피 시기 때 둔감화 교육이 필요한데요. 혹시 강아지가 생후 일 년 미만이라면 위 영상 클릭하세요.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 때 도대체 강아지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모르겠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퍼피 시기에 모든 것을 담은 전자책과 강의들도 준비해뒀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여섯 번째, 귀엽다고 괴롭히기. 혹시 여러분 강아지 코에 바람을 불거나 꼬리를 잡는 행동을 하시나요? 보호자는 장난스럽게 하는 행동이지만 강아지에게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말로 거절할 수 없으니 몸을 움찔하거나 시선을 피하는 식으로 신호를 보내지만 많은 보호자가 이 행동들을 알아채지 못하죠. 반복되는 장난은 결국 손길 자체를 경계하게 만듭니다. 꼬리를 자주 잡히거나 딱밤을 많이 맞은 강아지일수록 사람 손만 봐도 경계하고 으르렁거리는 경우가 많아요. 사랑은 장난이 아니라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강아지가 불편하다는 신호를 보이면 즉시 멈추고 서로가 즐거운 방식으로 상호작용해야 진짜 교감이 완성돼요. 일곱 번째, 갑작스러운 큰 제스처. 강아지를 격하게 반겨주거나 갑자기 다가가면 과연 좋아할까요? 문을 열자마자 달려들어 안거나 번쩍 들어올리는 행동은 보호자에게는 반가움의 표현일지 몰라도 강아지에게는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상체가 빠르게 덮치듯 다가오는 제스처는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자극하죠. 안으려 할 때 강아지가 뒷걸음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강아지에게 격하게 인사하기보다는 사선으로 앉은 채로 옆에서 손등만 내밀어 인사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긍정적입니다. 흥분도가 많이 가라앉았다면 그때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쓰담쓰담 해주시고 무릎에도 올려주시고 하면 훨씬 좋습니다. 여덟 번째, 사료 변경과 불규칙 급여. 갑자기 강아지가 설사를 한다면 이거부터 확인해 보세요. 갑작스러운 사료 변경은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음식 자체에 대한 거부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급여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매번 불안 속에서 밥그릇을 기다리게 되고 허겁지겁 먹어버리는 습관이 생길 수 있죠. 이게 심해지면 자신의 변을 먹는 식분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강아지의 장은 작은 변화에도 민감합니다. 급격한 전환은 하루 전체 컨디션을 무너뜨릴 수 있고 불규칙한 급여는 불안을 키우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 강아지 사료를 바꿔줄 때는 일주일 정도 서서히 사료를 섞어주는 전환과 일정한 급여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루틴을 자주 바꿈. 강아지는 예측 가능한 하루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밥 시간이나 산책 시간이 매번 달라지면 불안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아지게 돼요. 실제로 일정한 루틴이 유지되지 않는 집의 강아지들은 야간 짖음이나 분리불안이 더 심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작은 규칙 하나라도 꾸준히 지켜주면 강아지는 보호자와의 관계에서 큰 안정감을 얻게 돼요. 그리고 신체 리듬뿐 아니라 호르몬 분비 주기까지도 일정한 생활 패턴에 맞춰지죠. 불규칙한 루틴은 생체 리듬을 깨뜨려 면역력 저하와 소화장애 같은 신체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잠이 부족해지면서 혈뇨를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최대한 루틴에 맞춰 일상생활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열 번째, 장난감을 억지로 빼앗음. 강아지가 장난감을 좋아하나요? 놀이 시간은 강아지와 보호자에게 신뢰를 쌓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억지로 장난감을 빼앗으면 협력의 놀이가 싸움의 놀이로 변하게 돼요. 그 결과 강아지는 장난감에 집착하거나 숨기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스스로 장난감을 놓게 유도하면 강아지는 성취감과 함께 신뢰를 경험하게 됩니다. 강아지가 장난감을 놓지 않는다면 두 개의 장난감을 양손으로 놀아주는 방법과 장난감을 짧게 짧게 잡고 기다려주는 방법으로 스스로 장난감을 놓게 해줄 수 있어요. 이 과정은 보호자와의 신뢰 형성뿐 아니라 자원에 대한 올바른 통제학습으로 연결되어 억지로 빼앗는 방식은 공격성 발현 가능성을 높이고 놀이 자체의 긍정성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열한 번째, 차 이동을 바로 장거리로 시작. 강아지가 차에서 멀미를 한다고요? 침을 많이 흘리거나 격하게 헥헥거린다면 멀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탑승에서 장거리 운전으로 인한 멀미와 공포를 겪으면 강아지는 자동차를 두려워하게 돼요. 그러니 강아지가 처음 차에 탄다면 짧게 시동을 켰다 끄기, 오 미터만 이동하기 같은 점진적 노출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간식도 자주자주 보상하는 게 좋고요. 차 안에서 긍정적 경험을 쌓아가야만 차 이동이 즐거운 경험으로 각인될 수 있어요. 작은 성공의 누적이 결국 긴 이동도 편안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차량 이동 훈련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강아지의 사회화 과정의 일부니 반드시 단계적으로 접근해 주세요. 열두 번째, 교육을 길게 하기. 강아지와 교육할 때 보통 얼마나 하시나요? 강아지의 집중력은 짧고 강력하게 타오르다가 금방 꺼집니다. 이십 분 일 세트보다 오 분 이 세트가 더 효과적일 수 있죠. 특히 오랜 시간 교육으로 집중력이 낮아져 실패 경험이 누적되면 교육 자체를 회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은 반드시 집중력이 떨어지기 전에 마지막 성공해서 끝내야 하고 여기까지가 딱 좋아라는 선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짧은 교육은 강아지의 도파민 분비를 긍정적으로 자극해 학습 의욕을 유지하게 만들어요. 결국 교육의 핵심은 얼마나 오래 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즐겁게 학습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집중력이 있을 때 충분히 교육해 주시고 집중력이 떨어져 보인다면 잠시 쉬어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용까지 확인하신다면 강아지를 실망시키는 일은 이제 없을 거예요. 첫 번째, 일관성 없는 안돼. 과도한 안대는 불안과 반항을 키웁니다. 원하는 행동을 유도하고 보상하세요. 두 번째, 거부신호 무시. 하품, 코핥기 등 신호를 무시하면 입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편 신호를 보인다면 하던 행동을 멈춰주세요. 세 번째, 귀찮다고 밀어내기. 애정 거부가 반복되면 강아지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작은 애정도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냄새 맡을 시간 빼앗기. 산책 중 후각 탐색은 안정감과 행복을 줍니다. 짧게라도 탐색 시간을 허용하세요. 다섯 번째, 억지 포옹. 포옹은 억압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불편 신호가 보이면 쓰다듬기로 대신하세요. 여섯 번째, 장난으로 괴롭히기. 코에 바람, 꼬리 잡기는 큰 스트레스입니다. 장난 대신 존중으로 교감하세요. 일곱 번째, 갑작스러운 큰 제스처. 갑작스런 안기, 들기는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천천히 차분히 인사해주세요. 여덟 번째, 불규칙 급여, 사료 변경. 갑작스런 변화는 설사, 불안을 유발합니다. 사료 전환은 천천히, 급여는 일정하게 해주세요. 아홉 번째, 불규칙한 루틴. 불규칙한 생활은 불안과 건강 문제를 만듭니다. 일관된 루틴으로 강아지를 안정시켜주세요. 열 번째, 장난감 억지로 빼앗기. 빼앗으면 집착, 공격성이 생깁니다. 스스로 내려놓게 유도하며 신뢰를 쌓으세요. 열한 번째, 차 이동 장거리 시작. 첫 탑승부터 장거리는 공포를 만듭니다. 짧고 긍정적인 경험을 누적시켜주세요. 열두 번째, 교육을 길게 하기. 짧고 즐거운 교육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집중이 유지될 때 마무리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모두 강아지들이 보호자에게 실망하는 순간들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금방 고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강아지는 거창한 보상보다 일관된 태도와 존중에서 더 큰 안정감을 느껴요. 우리 아이들이 실망하지 않고 보호자를 가장 든든한 존재로 느낄 수 있도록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강아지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